무적철견. 남은 배역은 딱 네 개뿐. 또르르. 첫째, 모두가 싫어하는 선생님. 주인공을 괴롭히는 불량 고등학생. 셋째, 중성의 외계인. 게다가 악역. 넷째, 위기가 닥치면 철견 V로 변신하는 주인공. 당신은 어떤 역할을 맡겠는가?
도로시 게임즈.
모두가 싫어하는 선생님이 일 번, 이 번은 그 주인공을 좀 괴롭히는 불량 고등학생, 삼 번은 악당, 사 번은 주인공의 강아지 포치래요. 어, 너무 귀엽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생긴 탈을 입고 있으라 그러면은 저는 삼 번 안 할 것 같고요.
요시.
자, 일 번부터 가볼게요. 모두가 싫어하는 선생님을 하면 과연 여러분들의 이기주의는? 전 삼 번입니다. 일 번. 이기주의도는 삼십 퍼센트래요. 사람들 앞에서는 이기적인 행동을 보이지 않는 타입입니다. 선생님 역을 모두가 싫어한다고 되어 있는 점이 포인트죠. 좀처럼 하기 어렵고 하고 싶지 않은 그런 배역을 맡겠다는 당신은 다른 사람이 말하는 것을 충분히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 라고 하네요. 어, 되게 괜찮네요. 그죠?
요시.
자, 갑니다. 이 번. 따다다단, 따다다단. 이기주의도 백 퍼센트. <laughs> 잠깐만. 아니, 이게 가장 흔한 역을 선택한 당신. 더군다나 굉장히 쉬운 역이다. 자기가 중심이 되는 역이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도 모든 것이 자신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 주변 사람들한테서 버릇없는 아이라는 말을 듣고 있지는 않은지. 물론 이 결과가 안 좋았다고 해서 여러분들 진짜 이기주의일지는 모릅니다. 어, 그러니까 결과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이 번은 지켜봐야 되는 걸까요?
요시.
자, 삼 번. 과연 여러분들 제가 몇 번이라고 했죠? 전 삼 번입니다. 이기주의가 영이 나왔습니다. 훌륭하다. 당신은 이기주의와는 거리가 멀다. 우주인이라는 현실과 동떨어진 존재를 <laughs> 선택했다는 것은 이질감이 느껴지는 사람과의 공존력이 그만큼 강하다는 증거. 에이, 말도 안 돼요. 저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요시.
마지막 네 번째, 주인공 개 포치. 어, 이기주의도 팔십이래요. 당신은 의외로 자기 중심적, 개가 되어야 하는 이 역은 황당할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주역이다. 알고 보면 주인공이며 재밌고 사람들의 눈길을 끄는 역. 즉, 당신 마음속에 자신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있다는 증거다.
요시.
외계인 악당 영 퍼센트, 선생님, 포치, 불량고등학생 순으로 이기심이었는데, 자, 여러분들은 이 테스트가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아닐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지만 너무 결과에 연연하지 마시고 네. <laughs> 재밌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 재밌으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안녕.